게임들의 실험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여러분들은 보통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즐기시나요? 과거에는 게임을 즐긴다는 행위가 단순히 혼자서 혹은 지인들과 함께 게임을 플레이한다는 정도에 그쳤다면, 최근에는 좋아하는 스트리머의 게임 방송이나 프로게이머들이 진검승부를 펼치는 e스포츠 대회를 시청하는 등 점점 그 범위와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e스포츠 시장은 최근 몇 년 사이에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나 인기가 너무 롤에 집중되어 있다는 비판도 존재할 만큼 e스포츠 시장의 가장 큰 파이는 리그 오브 레전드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롤의 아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오버워치, 배틀그라운드 등의 게임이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생각만큼 그 기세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게이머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고 점점 흥행하고 있는 게임이 있었으니 바로 영원회귀 블랙서바이벌입니다. 사실 영원회귀는 이번에 처음 등장한 IP가 아닙니다. 2015년 모바일 플랫폼에서 블랙서바이벌이란 이름으로 게이머들에게 처음 공개됐었죠. 이 블랙서바이벌의 시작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때 인디게임계의 한 줄기 빛으로 불리기도 했을 정도로요. 하지만 캐릭터와 플랫폼 밸런스 이슈, 운영 문제 등 게임 내외로 사건 사고들이 연달아 터지며 블랙서바이벌은 순식간에 동력을 잃고 말았습니다. 후속작인 영원회귀는 이런 좋지 못한 상황에서 공개된 게임인데요. 자연스럽게 전작의 문제들을 지켜봐온 게이머들 입장에선 게임에 대한 걱정이 커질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게이머들의 걱정이 무색하게 2020년 11월 PC방 점유율 순위에서 50위권 안으로 들어오며 시동을 걸기 시작한 영원회귀는 11월 28일에는 스팀 동시 접속자 35,000명을 기록하고 12월 1일에는 PC방 점유율 순위에서 무려 탑10 진입을 눈앞에 두며 탄탄대로를 걷고 있습니다. 여기에 게임이 재밌다는 입소문까지 퍼지며 대기업 스트리머들이 자주 플레이하기 시작했고, 마침 딱 맞게 끝난 리그 오브 레전드 시즌에 맞춰 초비, 더샤이, 베릴 등 프로게이머들도 재밌게 즐기는 모습이 포착되며 사실상 대세 게임임을 입증하고 있죠. 그렇다면 대체 왜 영원회귀는 전작의 여러 이슈에도 불구하고 게이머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으며 흥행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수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배틀로얄과 쿼터뷰의 장점을 모아놓은 듯한 게임 구성을 가장 먼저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몇 년간 롤 대회를 보면 시청자들 사이에서 대체 언제 싸움? 중국 리그는 개싸움 메타던데 노잼? 맨날 재미없게 파밍하다가 줄 건 주면서 싸움 피하고 지루해! 하며 교전이 잘 벌어지지 않는 상황에 대한 불만이 자주 나왔었습니다. 결국 시청자들이 원하고 또 열광하는 장면은 지루하게 이어지는 파밍 장면이 아니라 교전 과정에서 벌어지는 선수들의 슈퍼플레이 혹은 교전 장면 그 자체니까요. 하지만 영원회귀는 화면 시점이나 캐릭터를 컨트롤하는 방식 등은 롤의 그것과 흡사하면서도 그 정체성은 배틀로얄 장르의 게임이고 아이템과 숙련도를 이중으로 파밍하는 시스템인데다가 특정 재료는 정해진 지역에서만 등장해 사실상 끊임없이 맵 곳곳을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롤에 비해 교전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일어나 상대적으로 이 노잼 메타 문제에서 보다 더 자유로울 수 있었죠.
하지만 이런 배틀로얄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가 하나 있는데 바로 보는 맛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앞에서도 말했듯 보는 맛은 종목의 흥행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동안의 배틀로얄 게임들은 참가자들이 너무 많았던 데다가 장르 또한 FPS를 채용한 경우가 대부분이라 관전을 하는 데 있어서 직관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영원회귀는 이 문제를 정말 절묘한 방식으로 해결하는 데 성공했죠. 바로 게임의 방식을 FPS가 아닌 quarter view 액션으로 만들어 quarter view의 장점인 풍부한 공간감을 살리면서도 한 게임의 참여 인원을 18명으로 팍 줄여버려 플레이어 간의 교전이 눈에 확실히 들어오게 만든 겁니다. 한마디로 롤과 배그의 장점만을 합쳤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이런 개발사의 노림수가 통했는지 게임의 동시 접속자 수도 증가세를 보이고 있고 트위치 등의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꾸준히 시청자 수 상위권을 차지하며 보는 맛과 하는 맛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이거 하나만으로는 영원회귀의 흥행을 전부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당장 quarter view 액션 배틀로얄 게임이 이전에도 하나 있었지만 별다른 소득 없이 조용히 사라져버렸으니까요. 그렇다면 단순히 장르의 조화 때문에 흥행한 게 아니라 게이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영원회귀만의 무언가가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게 합리적일 텐데요. 저는 그 영원회귀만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앞에서 잠깐 언급했던 파밍 시스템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플레이어가 영원회귀를 플레이하면서 실질적으로 파밍해야 하는 자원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아이템과 숙련도인데요. 아이템은 맵 여기저기 놓여있는 오브젝트를 탐색해 파밍할 수 있고, 숙련도는 야생동물 혹은 타 플레이어와의 전투를 통해 파밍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아이템도 파밍하면서 숙련도 작도 해야 해요 였다면 게이머들이 꽤나 피로감을 느낄 위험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원회귀는 이를 한 재료가 모든 지역에서 등장하지 않게 만들어 플레이어로 하여금 루트를 짜서 움직이도록 유도했습니다. 자신이 필요로 하는 재료를 파밍하기 위해 움직이는 과정에서 다른 플레이어나 야생동물을 조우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전투를 벌이면서 숙련도를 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물론 죽을 수도 있겠지만요. 여기에 루트와 아이템 가이드를 통해 이 지역에서는 어떤 재료를 얼마나 더 파밍해야 하는지, 여기서 파밍이 끝나면 어디로 이동하면 되는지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라도 전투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죠. 이렇듯 영원회귀는 꽤 탄탄하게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어쩌면 입소문을 타고 흥행하는 일은 예정되어 있었던 걸지도 모르죠. 그렇다면 영원회귀의 e스포츠로서의 가능성은 어느 정도일까요? 사실 이렇게 입소문을 타고 흥행을 하면서 e스포츠화까지 이루어진 국산 게임은 불과 몇 년 전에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배틀그라운드죠. 아직 시기상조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 영원회귀가 걸어가고 있는 길은 배틀그라운드가 몇 년 전에 걸었던 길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스트리밍 등을 통해 입소문을 타고 흥행하며 스팀 동시 접속자 수, PC방 점유율 등에서 급성장을 이루고 자연스럽게 e스포츠의 새로운 한 종목으로 자리매김한 부분에서 말이죠. 물론 이렇게 쭉쭉 성장하다가 갑자기 거품이 꺼진 게임도 많았습니다만 현재로선 e스포츠화 가능성이 아주 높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게임 자체의 재미는 더 이상 언급할 필요도 없겠지만 e스포츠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관전 시스템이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quarter view 시점이라 어디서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지, 어디서 누군가가 사망했는지와 같은 상황 포착이 쉬운 데다가 캐릭터의 초상화를 누르면 그 캐릭터와 같은 팀이 전부 강조되어 표시되는 등 세세한 부분에서도 신경을 많이 써놓았거든요. 여기에 교전도 자주 벌어져서 보는 재미도 충분한데 한 게임이 아무리 길어도 20분 정도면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아예 작정하고 e스포츠화를 노리고 나온 게임이 아닐까 싶은 정도죠. 그렇다 보니 트위치 스트리머인 따요니 선수가 개최한 제1회 따요니배 ER 인비테이셔널을 시작으로 영원회귀 프로게이머 파티 등의 초청전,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아이스크림 님블뉴런 공식대회와 같이 크고 작은 대회들이 벌써부터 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 11월 26일 조별 예선부터 11월 29일 준결승 및 결승전까지 진행된 아이스크림 님블뉴런 듀오 대회는 총 243팀이 참가했을 정도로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마무리되었는데요. 대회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상대를 빠르게 분석하고 동선을 구상하는 재미가 있었다며 영원회귀의 전략 요소를 칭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금지구역이 줄어들수록 생기는 비전투 메타나 운이 필연적으로 필요한 게임 시스템 등 아쉬운 부분들도 많이 보이고 있지만 게임성 하나만으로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만큼 지금처럼만 한다면 더욱더 큰 규모의 대회, 한 발 더 나아가서 프로리그의 출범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최근 여러 매체와 게이머들 사이에서 e스포츠 유망주라는 수식어가 붙고 있는 만큼 영원회귀가 이대로 쭉 순항해서 배틀그라운드를 잇는 차세대 국산 e스포츠 게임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댓글을 달아 여러분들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구석 영래기였습니다.